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 두 절 말씀입니다. 찾은 줄 알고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함께 함께 로마서 팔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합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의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들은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 합니다. 아, 오늘 우리가 읽었던 로마서 팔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 다시 한번 보도록 합시다. 로마서 팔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 아, 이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하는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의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아멘. 본문에서 피조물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어, 이 말을 하는 이유가 어, 우리가 뒤에 가면 알겠지만은 어, 이것이 이후에 되어질 일들과 또한 우리가 간절히 바라며 소망하는 것들에 대하여 피조물조차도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은 이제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먼저 생각할 것이 무엇이냐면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라고 합니다. 피조물이 뭐, 무엇일까? 사실 피조물이라고 우리가 말할 때 피조물은 창조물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창조물이 고대하는 바, 고대한다는 것을 좀 생각해 볼게요. 한글 성경에는 고대하는 바는 이라고 이렇게 번역이 됐어요. 근데 원문의 의미를 좀 더 해석하면 단어가 좀 나눠집니다. 어, 기대하고 고대하는 바, 기다리고 고, 아, 고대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이라는 의미예요. 즉 여기서 이제 기대하는 바가 고대하는 것으로 바뀌었고 바라는 표현이 아, 그런 상태를 이렇게 한글이 번역해 놨는데 아, 원문의 의미는 이런 의미입니다. 피조물이 기다리며 어, 고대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고대하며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에요. 고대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뭐 갈망하다, 바라다, 또한 어, 바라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근데 원문의 의미는 좀 이런 의미입니다. 원문의 의미는 고개를 앞으로 내밀다는 것이에요. 고개를 앞으로 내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내미는 것은 무엇이냐면 무엇인가를 기대하고 바라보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무엇인가 오기를, 아, 그것이 오고 있나 먼 발치에서 고개를 내밀고 앞을 향하여서 어, 이렇게 향하여서 얼굴을 고정하고 눈을 고정하고 있는 상태. 그것이 바로 고대하는 것이에요. 누가 그러고 있냐면 피조물이 그러고 있다는 것이에요. 피조물이 어떻게 해요? 마치 사람인 것처럼 인화에서 어, 고개를, 머리를 앞으로 내밀고 고개를 앞쪽으로 해서 계속해서 앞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고대하다는 것이에요. 고대하는 것이 그 상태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뭐라고 말합니까? 바는이라는 표현 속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이에요. 웨이팅이에요. 웨이팅. 그러니까 wait하고 있는 것이에요.
어, 그래서 영어 성경에서는 엔아이브이에서는 어, 어떻게 번역했냐면 어, 여기서 wait in eager expectation for 어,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라고 이제 번역이 됩니다. 어, 영어 성경에서는 둘 다 번역을 했죠. 어, 기다리는 것과 고대하는 것, 어, 바라는 것, eager expectation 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고 있는 상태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중요하게 또한 번역해야 하고 해석해야 할 것이 피조물이 무엇인가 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깊이 생각하지 않고 본문에 읽다 보면 그냥 막연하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피조물에 대하여 우리가 정의를 하고 피조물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래야 이 본문에 대한 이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피조물을 생각할 때 피조물이 왜 기다리고 있고 왜 기다리면서 왜 아, 머리를 내밀고 앞으로 내밀고 앞을 바라보면서 간절함으로 왜 그러고 있을까 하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어, 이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되었어요. 왜 그러냐면 어, 같이 읽도록 합시다. 시작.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아멘. 아, 바라는 것이 있고 아까 우리가 이십 절 말씀에서 뭐라 합니까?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이 굴복하는 상태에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바라는 것은 피조물이 바라고 있는 것은 머리를 내밀고 앞으로 내밀고 앞을 향하여서 기대를 가지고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썩어짐에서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는 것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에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것이 피조물이 무엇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어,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라는 표현 속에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하나씩 정리해가는 것이 피조물에 대해서 여기서 우리는 선한 천사들은 아니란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아, 이건 아니겠구나 하는 부분을 알게 돼요. 왜냐하면 그들이 썩어질 종노릇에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 이십이 절 말씀으로 들어갈까요? 이십이 절 말씀 보면 같이 들어갑시다. 시작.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여기서 더 확실해집니다. 피조물이라고 할 때에 어, 지으신 창조물 모든 것들을 말하는 것인가? 라는 부분에서 제거하는 것이 무엇이 아닌가, 어떤 것들 아닌가 하는 부분이에요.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고 있는데 선한 천사들은 탄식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어, 이런 고통 속에서 허무한 데 굴복하지도 않고 있고요. 또한 썩어짐의 종노릇 하고 있지 않고 그 다음에 함께 탄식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선한 천사들은 제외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천사들, 하나님 피조물 중에 천사도 피조물이죠. 그럼 악한 천사가 포함되는가 하는 부분을 생각해 볼 수 있죠. 근데 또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악한 천사가 탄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악한 천사는 자기들이 멸망을 하지만 기다리고 있지는 않아요. 아까 우리가 십구 절 말씀에서 피조물이 뭐하고 있습니까? 창조물들이 모두가 창조물들이 다 뭐하고 있어요? 고대하는 바는 기다리고 있는데 무엇을 앞에 있는 것을 고대 기다리고 있어요. 거기서 누구 기다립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는 것이에요. 그럼 악한 천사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는 것을 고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게 악한 천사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악한 천사는 어, 뭐 자신들이 어떻게 될 줄 압니다. 누가복음의 사 장 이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까지 하시는데 같이 들어갑시다. 시작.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이 나사렛 예수, 아, 나, 아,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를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아멘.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회당에 있었습니다. 그게 크게 예수님 보자마자 크게 소리 질렀습니다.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다른 보조, 다른 구절에서는 때가 아닌데 우리를 멸하셔, 멸하러 오셨나이까? 라는 표현을 쓰지요. 이들은 멸망당할 거 알고 있습니다. 악한 천사들은. 그래서 자신들이 멸망당할 거 알고 있지, 알고 있지, 이 악한 천사들이 고대하거나 기다리고 있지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피조물이라고 할 때에 이 피조물이 제한되는 피조물에서 포함되지 않는 자들이 누구인가 할 때에 악한 천사들은 포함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 선한 천사들은 허무한 데 굴복하지도 않고 썩어짐의 종노릇하지 있지 않습니다. 두 부류가 빠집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것들에서 그리스도인도 포함되는가, 또한 모든 인류들은 모든 인간들이 포함되는가 하는 부분에 대하여 우리가 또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팔 장, 로마서 팔 장 삼십, 아, 이십사 절 말씀에는, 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들어갑시다. 시작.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니라. 아멘. 본문에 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피조물이 속으로, 피조물이 고대하며 또한 피조물이 탄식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바울은 또다시 뭐라고 말합니까? 이 삼 절 말씀에서 우리도 탄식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렇다면 피조물이 탄식하고 있고 우리도 탄식한다는 것에서 이 피조물에는 우리는 포함됩니까? 포함이 안 됩니까? 포함이 안 되죠. 왜냐하면 피조물이 탄식하고 있고 우리도 탄식한다는 것은 피조물 안에 우리가 있다면 함께 탄식할 건데, 피조물이 탄식하고 있고 우리도 탄식하고 있다 그러면 이 피조물의 범주 안에는 우리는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가십니까? 이해가 됐어요? <laughs> 배정 집사님이 지금 고개를 끄덕 못하고 있어요, 지금. 피조물이, 피조물이 지금 허무한데 굴복하고 있고 탄식하고 있어요. 그런데 피조물이 탄식하고 있다. 우리도 탄식한다 할 때에 피조물이 탄식한 피조물에게 우리도 포함됐다면 피조물이 탄식할 때 함께 탄식하는 것이죠. 근데 피조물이 탄식하고 있고 우리 또한 피조물과 같이 탄식하고 있어 라고 말한다는 것은 우리는 이 피조물의 범주에 안 들어간다는 것이 이해가 되시죠? 예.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은 피조물이 범주에 안 들어갑니다. 지금 우리가 세 가지 범주가 안 들어간다는 사실 알겠어요? 선한 천사도 안 들어가죠? 악한 천사 안 들어가죠? 그리스도인 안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우리 또한 속으로 탄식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피조물 탄식하고 있고 우리도 탄식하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안 들어갑니다. 그러면 비크리스찬, 불신자들은 피조물의 범주에 들어갑니까? 라는 부분에서 피조물이 그렇다면 피조물에게 피조물이 탄식하고 있다는데, 피조물이 탄식하고 있으면 비크리스찬도 이 안에 피조물 안에 들어간다면 피조물이 뭐 하고 있습니까? 지금 고대하고, 고대하고 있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남을 고대하고 있는 것이 피조물이. 그렇다면 피조물이 고대하고 있는데 불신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날 것을 고대하고 있습니까? 아니죠. 피조물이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날 것을 고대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불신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날 것을 고대하고 있는가 하는 부분에서 불신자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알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의 아들 되지도 않았고 그것을 기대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신자 또한 피조물이라는 범주 안에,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범주 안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이 이해가 되십니까? 여기까지? 예. 피조물이 탄식하고 있고 피조물이 고대하고 있어요. 고대하고 있기 때문에 불신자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날 것을 고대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불신자들은 피조물의 범주에 안 들어갑니다. 신자는 우리 또한 탄식하기 때문에 피조물이라는 범주 안에 우리도 안 들어가요. 그럼 피조물에는 허무한 데 굴복하고 있고 피조물은 썩어짐의 종자이기 때문에 선한 천사도 안 들어가요. 그 다음에 굴복하지 않고 그 다음에 그것을 고대하지 않기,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지 않으니까 알기 때문에 나타나는 것을 고대하지 않기 때문에 악한 타락한 천사도 범주 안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럼 네 가지 범주가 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인간들, 크리스천이나 불신자나 선한 천사나 악한 천사나 다 피조물이라는 범주 안에 다 들어가잖아요. 그럼 바울이 말하고 있는 피조물의 범주는 어디 것이 무엇인가 하는 부분이에요. 이 네 가지 범주를 뺀 모든 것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만물을 지금 바울이 표현하고 있는 것이 이해가 됩니까? 이렇게 성경을 하나씩 하나씩 이해해 가는 것이에요. 우리가 단순히 피조물 할 때 모든 범주를 다 집어넣고 얘기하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이에요. 그럼 뭐가 남습니까? 비이성적이고 비인격적인 어, 생물과 또한 어, 무생물들, 무기물, 무기체와 유기체, 이 모든 것들, 즉 이런 이렇게 어, 여러분에게 말씀드릴게요. 어, 생물 중에서 비이성적인 것들이 무엇입니까? 짐승들 있죠. 짐승들. 그 다음에 무기물, 어, 생물이 아닌 것들이 무엇입니까? 산이나 바위나 강이나 꽃이나 나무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다 모든 이 피조물이라는 표현 속에 함께 들은 것이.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의문 드린 것이 그거죠. 피조물이 고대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간절히 바라보고 있어요. 누가 하나님 아들이 나타나는 걸 고대하고 있어요. 피조물이 탄식하고 있어요.
어, 이것들이 무기물들이, 무기체들이 어떻게 탄식할 수 있지? 라고, 라고 의문하는 것이, 의문을 가질 수 있죠. 근데 바울은 지금 뭘 하냐면 이것들을 의인화시킨 것이에요. 성경은 종종 무기물들, 무기체들을, 즉 비이성적인 생물이라든지 무기물들, 유기물과 무기물, 아, 이렇게 바위나 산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의인화시켜서 표현하는, 표현하는 것이 종종 있습니다. 우리가 일례로 이사야서 삼십오 장 일 절 말씀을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같이 들어갑시다. 시작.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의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아멘. 본문에 봅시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한다 합니다. 광야가 어떻게 기뻐합니까? 메마른 땅이 어떻게 기뻐합니까? 그다음에 사막이, 아니, 그 다음에 사막의 백합화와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사막이 즐거워한답니다. 왜 이런 표현을 씁니까? 의인화한 것이 사람처럼 표현한 것이죠. 바울은 그런 의인화를 표현해서 피조물이 그런 상태에 놓여 있음을, 고통 가운데 있음을 의인화해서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에요. 실제적으로 어, 우리가 나중에 보겠지만 피조물이 그런 고통, 고통 가운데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피조물이 지금 무엇인가 고대하고 있는데 그 고대하는 바가 지금 그들의 상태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 이 부분을 좀 더 명확하게 살펴보도록 합시다. 다시 로마서 팔 장 십구 절 말씀 보도록 합시다. 이제 우리가 알게 된 것은 무엇입니까? 피조물에 대한 정의예요. 그죠? 피조물에는 네 개의 카테고리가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 선한 천사, 타락한 천사, 크리스, 어, 그리스도인, 그러나 어, 불신자 모두가 다 이 카테고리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피조물에는 그 외에 비이성적인 유기물과 무기물 다 들어가는 것이에요. 이것들이 어떻게 해요? 목을 빼고 머리를, 머리를 앞으로 내밀고 목을 빼면서 앞을 바라보면서 기다리고 있는 것이에요. 무엇을 기다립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을 기다리고 있다고 그래요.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다는 표현이, 나타난다는 단어가 의미가 뭐냐면 전시한다는 것이에요. 전시물이에요. 그러니까 밖에 이렇게 펼쳐 보이는 것이에요. 드러나는 것이에요. 누가? 하나님 아들들이 전시되는 것을 보기 원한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 아들 나타난 것이 아닙니까? 라고 할 때 우리는 아직 완전한 상태의 하나님의 아들로서 구원의 완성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아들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구원의 과정 속에 있을 뿐만 아니라 아직 완성된 상태는 아닌, 아직 불완전한 상태의 구원에, 어, 하나님의 구원이 부족하다는 말이 아니라 우리가 얻게 될 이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몸과 같은 형태로 완전히 변화되고 죄 없는 몸으로 주 앞에 서서 우리의 구원이 완성될 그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 아들이 나타날 때, 전시될 때 나는 단어의 의미라는 것이에요. 즉 그때를 고대하고 있는 것이 뭐가 피조물들이 고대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상태가 왜 이걸 고대하고 있냐면 이 상태가 하나님 아들이 나타난 전시되는 것이 어떤 상태로 전시되냐면 하나님 아들의 영광스러운 상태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피조물이 고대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부분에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에서 연결돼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피조물이 지금 무엇을 목이 빠져라 기다리고 있냐면 하나님 아들들이 영광스럽게 어떻게 변화되어서 완전히 죄 없는 몸으로 그리스도의 형상과 같이 변화되어서 그리스도의 몸을 입었던 몸과 같이 변화되어서 온전한 상태, 그리고 영화로운 상태, 가장 복된 상태에 이르는 것을, 그래서 나타나고 전시되고 보여지고 하는 상태의, 상태가 되기를, 그것이 전시될 때까지 피조물이 고대하고 있는 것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이들이 당한 상태가 어떠냐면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이십 절 다시 한번 같이 들어갑시다. 시작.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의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는 이로 말미암이라. 아멘. 본문에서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한다는 표현을 씁니다. 허무한다는 것은 쓸데없, 쓸모 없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 쓸모 없어진다는 것은 그 기능이 상실됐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피조물이 어떠냐면 자기의 원래 가지고 있는 기능과 역할들이 다 무너지고 어그러지고 왜곡된 상태에 있다는 것이에요. 그, 그 기능이 완전치 않은 상태에 있는 것이에요. 그 피조물이 그래서 불, 어, 불기능, 역기능 가운데서 작동을 하고 있지만 그것이 온전한 상태로 작동하지 않는 그런 삐걱대고 있는 피조물이 그런 상태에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돌아봅시다. 시작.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 이르는 것이니라. 아멘. 그 바라는 것은 무엇을 바라고 있냐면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에서, 피조물이 아까 우리가 이십 절 말씀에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피조물이 어, 허무한데 이제 굴복한다는 걸 우리가 허무한데 굴복한다고 했죠. 허, 쓸모 없어지는 것이, 기능이 상실되는 것이, 그것뿐만 아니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 지금 상태가 어떠냐면 썩어짐의 종류를 타고 있다는 것이. 본문에서 썩어진다는 것은 뭐냐면 부패예요. 물질의 부패를 말합니다. 사망과 멸망을 말하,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즉 지금 부패되고 있는 것이에요. 부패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고기를 오래 상온에 오래 놓으면 어떻게 돼요? 부패돼요. 생선을 상온에 오래 놓으면 부패됩니다. 썩어집니다. 그거 어떻게 됩니까? 악취가 나는 것이에요. 차마 볼 수가 없는 것이에요. 심각한 냄새를 어, 일으킬 뿐만 아니라 심하게는 보기 싫은 것, 흉하게 되는 것이에요. 지금 피조물이 흉하게 되어서 그런 상태에 놓여서 종노릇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이. 이들이 뭘 바라고 있는 거냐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을 지금 바라고 있는 것이에요. 왜 이럴까요? 왜냐하면 피조물이라는, 지금 우리가 피조물의 정의를 했습니다. 피조물은 무엇이 아닙니까? 선한 천사, 악한 천사, 그리스도인, 그 다음에 불신자는 아닙니다. 인간은 아닙니다. 이 피조물 나머지 모든 창조물들이 무엇하고 있습니까? 쓸모 없어지는 것, 그 기능이 완전하지 않은 것이에요. 왜곡된 것이, 상태 고통스럽게 있는 것이에요. 이 상태가 고통스러운 상태에서 어떻게 썩어지고 있는 것이, 부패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기 흉하게 된 것이에요. 흉하게 되어서 온전치 않은 것이에요. 이 상태인데 이것들이 지금 그래서 탄식하고 있고, 이것들이 지금 어떻게 해요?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 하나님의 자녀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을 간절히 바라보고 있는, 바라보고 그 날이 오기를 고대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피조물은 인간과 불가분의 관계 속에서 결합된, 연결된 연결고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피조물은 스스로 그런 것이 아니라 인간의 타락과 함께 결합되어서 고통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인간을 생각할 때 피조물은 인간과 결합되기 때문에 인간의 온전한 회복을 통해서 피조물은 회복될 수 있는 것이, 그게 누가 와야, 누가 와야 되냐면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야 되는 것이에요. 왜 그러냐면 팔 장 이십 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의 뜻이 아니에요. 본문에 자기의 뜻이 아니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자기가 원해서 그랬다는 것이 아니에요. 무슨 말이에요? 자기가 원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자기가 무엇인가를 해서 이 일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피조물이 쓸모없어지고 그 기능이 왜곡되어지고 뭔가 불완전하고 온전하지 않은 상태에 빠져 있는 것은 그가 피조물이 무엇인가 잘못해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들의 무엇인가 그들로부터 일어나는 어떤 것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런 상태에 빠진 것이 아니에요. 오직 굴복하게 하신 이로 말미암아서 이것이 된 것이에요. 본문에서 자기의 굴복하는 데는 표현에서 표현이 이, 이 히브리어가 이, 이 헬라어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면 문법적으로 이것이 부정과거 수동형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단번에 된 것이에요. 한 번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들에게 굴복하는 되어지는 굴복이 되어진 것이에요. 이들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된 것이 아니라 자기가 하지 않은 어떤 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굴복의 상태로 빠져들어가게 된 것이에요. 본문이 의미하는 것이 바로 그런 의미예요. 왜 그랬습니까? 바로 인간의 타락과 피조물의 이 부패함들은 함께 결합되어 있고 연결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피조물에게 일어났다는 사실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창세기를 보면 인간의 타락 때문에 피조물이 어떤 고난을 당하게 되는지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기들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말씀 볼까요? 같이 돌아갑시다. 시작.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아멘. 본문에 보면 나무의 열매를 먹었으니 어떡합니까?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이 말의 표현은 단순히 땅만 아니라 모든 자연 만물이 인간 때문에 저주를 받은 것이, 인간과 함께 연결되는 것이. 왜냐하면 인간이 땅을 통하여서 살고 어, 땅은 인간이 인간을 통해서 경작되며 가꿔지며 돌보기 때문에 함께 땅은 모든 어, 만물들은 피조물이라고 표현된 이 표현들은 인간의 타락과 함께 자기들이 자기들의 뜻이 아니라 자기들의 뜻이 아닌 바 인간의 타락과 함께 허무한데 굴복하며 복종하며 썩어짐에 종노릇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에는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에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들어갑시다. 시작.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할 것이며, 아, 할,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예전에 어땠, 어땠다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땅은 수고하지 않아도, 물론 수고라는 것이 경작하는 일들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땅이 왜곡되거나 땅이 부패하거나 썩어져서 그 사망과 멸망의 일을 계속해서 반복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왜 피조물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가 하는 부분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과 이해입니다. 우리는 이런 시각과 성경의 가르침을 통해서 이 땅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절의 변화와 또한 때를 바라볼 때에 물론 이 세상의 만물들이 우리가 심히 아름답고 또한 보기 좋은, 좋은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을이 되고 겨울이 될 때에 나뭇잎이 썩어져 가는 것을 봅니다. 하나씩 하나씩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이제 썩어져서, 썩어져서 사라지며 으스러지는 것을 흙으로 돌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걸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보게 되면 그냥 자연의 변화구나 하는 것을 보는 게 아니라 인간의 타락이 이 자연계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었고 인간의 타락을 말미암아서 이, 이 모든 피조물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식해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 우리가 보겠지만 자연 만물은 끊임없이 소생하려고 바닥바닥 애를 씁니다. 봄이 되면 만물이 일어나려고 바닥바닥 애를 씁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겨울이 되면 어떻게 습니까? 다 죽습니다. 다 사라지는 것이에요. 생물들이 태어났다가 죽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겠습니까? 죽음이라는 것이 모두가 다 누구에게나 다 아름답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비참한 것입니다. 썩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차마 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가리며 흙에 무덤을 만들어서 덮어두게 합니다. 왜 이렇습니까? 모두가 썩어짐의 종류를 타고 썩어지고 있는 것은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인간의 타락 때문에 자연 만물은 저주를 받아서 이런 일들이 반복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비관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타락과 이 피조세계는 함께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누구를 발견합니까? 그리스도를 발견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면, 이 썩어짐에서 면할 것이 있다면 오직 그리스도 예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본문에서 우리가 앞에 살펴봤듯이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를, 자기 때문에가 아니에요. 인간 때문에 그 일이 일어났고 지금도 그 일 때문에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피조물이 탄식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들이 생물이 없는 것처럼 무기물처럼, 무기처럼 보이는 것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은 탄식하고 있는 것이에요. 무엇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날 것을, 어떻게 영광스럽게 나타날 것을 피조물이 탄식하며 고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처럼 그리스도에 통하여서 온전한 구원을 얻기 위한 것은 우리만이 아니라 모든 피조세계도 엉망이 되어버리고 또한 그 기능과 역할이 상실되어서 왜곡된 채 이런 상태에 놓여있는 자연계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언제입니까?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그날입니다. 그것을 우리도 기다리고 있고 피조물도 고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야 그날에 모든 것이 회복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은 우리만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오심은 우리만 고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피조물이 함께 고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만 썩어짐, 우리만 썩어짐을 당하고 우리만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피조물들이 허무한 데 굴복하고 있고 또한 썩어짐의 종노릇 하고 있는 상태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광스럽게 회복될 그날을 고대하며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자연의 썩어짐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바라봅니까? 주님 오시옵소서라는 것을 기대하는 것이에요. 자연 속에서 자연 만물이 썩어지며 또 엉망이 되어져 버린 상태를 바라볼 때마다 주님 오셔서 온 땅을 회복하시옵소서 나는 기도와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의 그 아름다움을 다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알지 못합니다. 근데 우리가 그때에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땅에서 썩어짐의 종노릇 하고 있고 험한 데 굴복하고 있는 피조세계를 바라보면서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들을 보면서도 아름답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아름답다. 썩어질 것이고 사라질 것이지만 아름답다라는 표현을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름답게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면 이것이 썩어짐의 종노릇하지 않고 험한 데 굴복하지 않은 상태에서의 온전한 상태의 자연 만물은 얼마나 아름답겠는가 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생기 있으며 얼마나 화려하며 얼마나 온전할까 하는 것 생각할 때에 타락하기 전에 창조세계는 너무나 아름다웠다는 것이죠. 지금의 우리가 보고 있는 아름다움에 비교할 수 있는 아름다움, 비교할 수 있는 복됨이, 영광스러움이 모든 피조세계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드러낼 수 있는, 뽐낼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지만 인간의 타락으로 말미암아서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자연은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어, disgrace, 뭐랄까요, 어, 멸시, 낮아짐, 이런 상태에서 굴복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것들 우리가 바라볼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오심을 간절히 고대하며 이 피조세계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속에서 탄식하고 있음을 기억하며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모든 만물이 회복될 때를 간절히 기도하며 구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기도하며 우리가 구해야 할 내용은 이런 것들입니다. 자연계는 인간으로 말미암아 너무나 훼손되고 회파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기후학자들에 의해서 지구의 멸망의 시기들을 측량하고 계산할 때에 칠 년, 십 년 지구가 멸망할 수 있다. 급격한 기후변화로 말미암아 인간들이 자연을 훼손하고 파괴함으로 말미암아 개발과 경제적 이득이라는 목적의 탐욕과 탐욕에 눈멀어서 자연을 훼손하고, 그리하여 온갖 인간의 탐욕에 눈멀어서 자연을 파괴하는 행위를 서슴지 않고 행함으로 말미암아 기후가 급격히 변화되어서 지구의 곳곳에서 수많은 난리와 또한 수많은 문제들과 어려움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해가 가면 갈수록 더 극심해진다는, 극심해진다고 합니다. 지구의 온도가 일 도 오를 때마다 각 곳의 태풍, 또한 극심한 가뭄, 그리고 어, 말로 할 수 없는 추위와 혹한의, 혹한, 어, 혹한의 날씨들을 어, 일으킨다고 합니다. 이런 것도 바라볼 때 우리가 얼마나 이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을 함부로 대하고 있는가, 얼마나 고통스러워하고 있는가 하는 부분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 지으신